지금 관리 방법에 좀 문제가 있어요.
아, 원장님도 그렇게 느끼셨구나.
네.
내장지방 관리 방법에 문제가 있다? 너무나 건강해 보이는 식단에 운동까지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대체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그래서 준비했다. 내장지방 타파 솔루션. 두 명의 전문가가 내장지방 때문에 고생 중인 최미영 씨에게 적합한 솔루션을 제공했는데 내장지방 타파를 위한 솔루션은 과연 무엇일까?
뭐 솔루션이라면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게 뭐야?
정말 백지 상태인 카드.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오, 이거 제가 드린 솔루션이네요.
네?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데요?
아, 예, 이게 백지가 아니라 흰색의 의미가 있어서 흰색 카드입니다. 지금 최미영 씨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을 완전히 지금 잘못 드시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흰색 단백질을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단백질을 잘못 섭취했다? 돼지고기를 수육으로 섭취하면서 포화지방 대신 단백질을 섭취했고 고등어 역시 단백질과 불포화지방산을 고루 품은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인 것일까?
한의학적으로 볼 때 담을 또 생기게 되면 아랫배나 이 위장이 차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또 순환이 안 되면서 계속 또 살이 찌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최미영 씨 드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찬 음식의 성질이 하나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돼지고기보다는 배를 좀 따뜻하게 해주는 따뜻한 성질인 닭고기 같은 것들로 먹는 것이 내장 지방을 좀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실제 최미영 씨의 경우 유독 복부가 차가운 상태였는데 내장지방이 많이 쌓여 순환되지 않아 복부가 차가워진 경우 돼지고기처럼 찬 성질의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복부를 더욱 차갑게 만들어 내장지방이 쌓이는 악순환이 계속된다는 것.
그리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 살이 찌고 하독이 생기는 거거든요. 지금 이 붉은 살 생선인 고등어 구이는 기름진 단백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붉은 살 생선인 고등어 구이보다는 좀 더 담백한 흰살 생선, 조기라든지 아니면 갈치라든지 이런 흰살 생선으로 드셔주시는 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내장지방 타파를 위해선 기름진 붉은 살 생선인 고등어나 연어보다는 조기나 갈치, 가자미 같은 흰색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좋고 찬 성질의 돼지고기보다는 따뜻한 성질의 닭고기를 섭취하는 것이 좋다. 식물성 단백질 역시 마찬가지인데 찬 성질을 가진 보리나 귀리보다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율무나 찹쌀을 섭취하는 것이 좋고 느타리 버섯보다는 새송이 버섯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내장지방 타파를 위한 이태원 한의사 솔루션, 흰색 단백질을 섭취하라.